전에 삼 편을 찍었죠. 바, 바로 경주지.
좀비 전에 좀비 되라. 제발 가만히 있자. 가만히 있으면 무조건 좀비 돼.
야, 야, 근데 좀비 대, 봐봐. 방금, 방금도 준환, 준환이가 어, 좀비 됐었는데, 그, 그 뭐냐. 생존했잖아, 걔네들이.
나이사.
아, 선생님은 가니.
야, 야, 이, 이 점프하면 점프할수록 그 속도 증가돼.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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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숙주 좀비야. 겁나, 겁나 잘 돼. 왜, 왜 거기에 들어가, 바보야. 또 돌아다니면서 좀비들 죽여야지. 아니, 사람, 사람들 죽여야지. 빨리 또 다녀, 임마.
야하, 나는 좀비다.
얘 점프 계속해야 되니까. 점프하면 점프할수록 이거, 이거 속도 증가라고.
병신이야.
속도 증가 아니라 어쨌든 속도가 더 늘어나지.
오, 속도, 속도 겁나 빨라졌죠.
어, 가지라. 어, 가지라.
야, 니네들 다 학살될 거야.
이거 지금 짜증나서 알았어. 니네 다 죽일 거야.
오, 벌써 다섯 명이죠. 이거 클리어 각인데?
티, 팀이 잘해서 그래, 너무.
클리어 각? 야, 그래도 잘한 거지. 바보냐?
어, 아니다,
일 분인데 벌써.
You are people? You are crazy? 인정? 어, 인정.
야, 지금, 채준아.
응, 어때?
일 분인데 지금 벌써 한 명 남았어. 망했냐? 망했냐?
어?
망했냐? 일 분인데, 일 분, 야가 그, 야가 그냥 팔 점 가자.
야, 이게 실화냐? 와, 내 밥도둑. 어, 누구 한 명 나갔네?
어, 저쪽 있다.
누구 한 명 나갔네?
좀비였어, 사람이었어?
야, 누구 한 명 나갔다.
좀비였냐고, 사람이었냐고.
좀비 되고 나도 나갔나봐. 처음에. 아, 그러니까, 야, 왜 처음에 혼자밖에 없어, 좀비가?
아니야! 한 명 있었어.
한 명 있었던 거. 어, 어찌들이 좀 더 해준다.
사람이었어, 했잖아.
아, 너, 야, 니네도 사람이야, 갔냐?
뭔 소리야.
야, 준환이가 돌아다닐 때 그 이 층에 올라가고 있었는데 딱 그 사람 나갔어. 왜? 그, 그 회색, 회색 스킨.
안 돼! 좀비 저쪽에 있었어. 아니, 사람 저쪽에 있었어.
충전.
안 돼, 생존하면 안 돼, 너는. 너는 꼭 생존하면 안 돼. 너는 생존하면 안 될 사람이야. 제발. 점프! 점프 부스터! 점프 부스터! 야, 왜 길막해, 이 자식아!
야, 왜 이렇게, 야, 충전!
길막하지 마! 아, 뭐야, 씨.
다 충전해.
어, 지금 네 명, 지금 네 명 돌격하고 있어.
어, 다 좀비.
모든 좀비 구 점!
아, 팔 점이겠지, 바보야.
일 점 더 있잖아.
아니야.
야, 백 퍼센트 진짜.
자, 더하기 팔. 말해봐.
사십삼.
사십삼, 오케이.
야, 백 퍼센트.
너 민건이, 민건이다.
자, 민걸 차례! 민걸이가 행운을 불러올 건지, 행운을 불러봤자 어차피 소용이 없겠지만.
맞아. 얼마나 몰라요. 어차피 동점 되는 거야.
아니야, 행운 불러봤자 정도면 안 돼, 왜 그래?
아니야, 팔 점.
어, 아니구나! 될 수 있구나. 야, 야, 야. 아니, 얘가 부, 팔 점을 불러온다면 무승부가 됩니다.
응.
그래서, 어, 대표가 나, 대표가 나와서, 대표가 나와서 한 판씩 할 겁니다.
근데 얘가 일곱 명이 되면 나.
응, 대표 나야.
아이씨, 왜?
어디서?
너 내 거잖아.
야.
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, 진짜 이거, 이것 때문에 진짜.
아니, 좀비에 대해서 네가 잘하면 되지.
야.
아니, 요거, 갑자기 요거는, 갑자기 충전이 없다고. 봐봐, 이러잖아.
경비도 그랬는데.
응. 나도 그랬는데 원래 팔이야?
나 좀비 앞에 그랬어.
나도 좀비 앞에서 그랬어.
뭔 소리야?
얘 이미 좀비 왔으니까.
너 좀비였잖아.
응. 나 이미 좀비였으니까 좀비 앞에서 한 거 아니야.
<laughs> 근데 이거 실화 맞아. 잘 죽여보세요.
니, 니 지금 나 밟고 올라가라는 거지.
응, 아니야.
아, 도망쳤네.
봐라, 봐라. 한번 내 멋있는 포즈를 보여보자. 나센관!
안 봤어.
봐라, 봐라.
가봤다.
젠장. 사악한 놈.
해봐, 해봐, 해봐.
아니야?
에이바 참치야.
아니, 안 봤어. 안 봤어.
진짜, 씨.
나도 그랬다니까.
충전을 왜 안 해놓고 하냐.
삼십이 퍼센트였어.
와, 도티 나이네.
삼십이.
어.
아니야, 도, 도티 이후 삼십이야. 내년에 삼십삼이야.
어. 이미 다 옷 입었어.
왜? 어디 가게?
야구.
설마 여기서 똥 싸고 있나?
야, 설마 스펠트 잘하면서 똥 싸는 분 계시나요?
옛날에 형이 그랬습니다.
응? 뭔 개소리야? 김정은은 잠깐만.
근데 저, 그냥 좀비는 천오백이잖아.
아!
응.
김정은이 오천?
아니야, 아니야, 그냥 좀, 그냥 좀이 이천이야.
알로아 오이.
머신건으로도 안 죽겠네.
아, 지금 졌다, 이거.
나이스.
이거 한 명 잘 피하고 있어.
자, 민건이 한 명이 나가, 나갔으므로 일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칠.
현재 칠 위죠. 하지만 어, 동료가 한 명을 죽인다면 모든 뭐가 돼요.
죽는다.
대표가 나와.
대표가 나와.
무조건.
어!
대표가.
살았다!
와, 진짜.
한 명 살았다.
아, 씨.
내가 적을게.
자, 마지막 저거.
족같네.
칠.
많이 말아주고요.
아!
드디어 끝났습니다.
아, 씨. 아, 족같네.
그럼 이만 끝! 아, 구독과 좋아요 눌러! 와! 아, 안기 못해! 안기 못해! 민건이, 준환이, 오예!
아,